기자대담, 안보와 자유 사이의 균형. 지난 삼월 십삼일 미국 하원에서 틱톡 금지법을 통과시켰습니다. 법안은 틱톡의 모회사인 중국의 바이트댄스가 사업권을 매각하지 않으면 미국 내 서비스를 금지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법안 통과에 대해 중국은 미국이 안보 위협에 근거 없이 틱톡을 탄압한다며 비판했습니다. 틱톡은 전 세계적으로 젊은 층을 중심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숏폼 플랫폼인데요. 이천십팔 년 후반엔 미국 내 앱 다운로드 건수에서 일 위를 차지했고 그 다음엔 중국을 제외한 나라들에서 십억 회 이상의 다운로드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큰 영향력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틱톡을 규제하기로 한 건 개인정보 보호와 국가안보에 위협이 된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법안 통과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는 불만의 목소리도 나왔는데요. 오늘 기자대담에선 미국 틱톡 금지법 시행 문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네, 시월 두 번째 기자대담, 오늘은 이민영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그저께 수요일이 시월 구일 한글날이었죠. 반가운 공휴일 덕에 전 하루 잘 쉬었는데 이민영 기자도 한글날 잘 보내셨나요?
네, 저는 지친 학업을 잠시 뒤로하고 즐거운 여가 생활을 보냈고 한글날의 유래를 찾아보며 그 소중한 의미를 되새겼던 것 같습니다.
어, 휴일을 아주 뜻깊게 보내셨네요. 하루 쉬고 왔으니까 또 힘내서 오늘 기자대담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음, 미국 틱톡 금지법 시행 문제가 오늘 주제네요.
네, 그렇습니다. 미국은 틱톡을 통해 중국 정부가 미국 사용자들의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이를 국가안보에 위협이 될 수 있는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우려에서 비롯됐습니다.
음, 중국 정부가 틱톡에서 얻은 정보로 미국의 안보를 위협한다. 미국이 이러한 우려를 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틱톡의 모회사인 바이트댄스가 중국에 본사를 두고 있기 때문에 미국 정부는 이 점을 크게 우려하고 있는데요. 틱톡이 수집하는 정보는 단순 사용자가 올리는 콘텐츠뿐만 아니라 위치 정보, 연락처, 기기 정보 등 매우 방대합니다.
아, 이렇게 모은 정보들이 중국 정부에게 들어갈 수 있다고 보는 걸까요? 민감한 정보들이 중국 정부로 넘어간다면 미국이 국가 안보의 잠재적 위험 요소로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틱톡이 수집하는 정보의 범위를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사용자의 위치 정보는 물론 사용 패턴, 기기 정보, 심지어는 사용자의 연락처 목록까지 포함됩니다.
음, 정말 많은 개인정보를 수집하는군요. 사용자들은 자신의 개인정보가 어느 정도까지 수집되는지 알고 있나요?
많은 사용자들은 틱톡의 이용약관을 읽지 않고 동의하기 때문에 자신이 제공하는 정보의 범위에 대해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방대한 데이터가 중국 정부에 제공될 가능성이 있다는 우려로 미국의 경계심을 키운 겁니다.
아, 그렇군요. 정보가 막 빠져나가는 걸 미국이 가만두진 않았을 것 같은데 미국 정부가 따로 조치를 취한 게 있을까요?
우선 트럼프 행정부 시절엔 틱톡을 미국 기업에 매각하거나 미국 내에서 금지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아, 행정명령을 내렸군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었나요?
네, 이천이십 년 팔월 미국의 전 국무장관인 마이크 폼페이오는 틱톡과 같은 중국 기업이 미국 시장에서의 활동을 중단해야 한다고 밝혔는데요. 이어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틱톡이 제기하는 위협의 해결을 위한 행정명령 만 삼천구백사십이 호에 서명했습니다.
아, 대통령이 서명함으로써 행정명령이 발동됐겠군요. 해당 법령은 어떤 내용이었나요?
네, 명령은 소유주인 중국 회사 바이트댄스에 미국 내 자산인 틱톡을 구십 일 이내에 매각하라는 내용을 담고 있었고, 이는 틱톡의 미국 내 운영을 완전히 차단하는 대신 미국 내 사업부를 매각하여 보안 문제를 해결하려는 조치였습니다.
그렇군요. 트럼프 행정부가 이렇게 틱톡을 팔라고 압박했을 때 모기업인 바이트댄스는 어떻게 대응했나요?
네, 바이트댄스는 오라클과 협력하여 미국 정부가 틱톡에 대해 제기한 국가 안보 우려에 대응했습니다.
음, 바이트댄스가 협력을 통해 매각을 피하려 한 거군요. 그런데 오라클은 처음 들어보는데 어떤 회사인가요?
네, 오라클이란 미국의 다국적 기술 기업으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으로 유명한데요. 기업들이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돕는 소프트웨어를 제공합니다.
아, 기업들의 정보 관리를 도와주는 회사군요. 그런데 이 회사가 틱톡과의 협력 관계에선 무슨 역할을 한 건가요?
오라클은 신뢰할 수 있는 기술 파트너로서 미국 사용자 데이터를 관리하고 보관하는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오라클의 클라우드 인프라를 활용해 틱톡의 데이터를 미국 내에서 안전하게 저장하고 관리함으로써 미국 정부가 우려하는 중국 정부와의 데이터 공유 가능성을 줄이려 했습니다.
아, 그렇다면 바이트댄스가 미국의 데이터 관리 기업인 오라클과 협력해 미국이 가진 정보 유출 우려를 잠재우려 한 거군요.
맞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틱톡 측은 트럼프 행정부의 행정명령이 불공정하고 법적 근거가 부족하다고 주장했는데요.
틱톡은 이 조치가 자의적이고 행정 절차를 위반했다고 판단하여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아, 바이트댄스에서 소송도 제기했었군요. 오라클과 협력 관계를 맺으면서 괜찮아졌을 줄 알았는데 소송까지 선택한 이유가 있었나요?
네, 틱톡 측은 트럼프 행정부의 행정명령으로 인해 앱 다운로드 금지 조치가 내려지면 미국 내 심각한 타격을 입을 수 있다는 우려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결국 다운로드 금지 명령을 막기 위해 법적인 대응이 필요했습니다.
음, 그렇군요. 실제로 미국에서 틱톡 다운로드가 막혔었나요?
그렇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칠 일 미국 법원은 틱톡의 요청을 받아들여 행정명령에 따른 다운로드 금지 조치의 시행을 일시 중지했습니다.
행정명령이 내려진 이상 소송이 아니고선 미국 내 사업을 유지할 방법이 딱히 없었겠네요. 미국 법원에서 조치를 일시적으로 중지시켜주면서 틱톡의 손을 들어줬는데 미국이 가만히 있었을 것 같진 않거든요. 미국 정부가 어떤 후속 조치를 취했나요?
네, 조 바이든 대통령은 트럼프 행정부의 틱톡과 위챗 금지 명령을 철회하고 미국 내 외국 소유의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새로운 국가안보 검토를 지시하는 행정명령을 발표했습니다.
아, 철회요. 미국 정부가 지금까지 보여온 입장과는 대치되는 선택 같은데 바이든 대통령이 트럼프 행정부의 금지 명령을 철회한 이유가 뭔가요?
이는 중국과 연계된 애플리케이션이 미국의 데이터 보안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고 더 광범위한 규제 방안을 모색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아, 한 발 물러난 건가 했는데 그게 아니라 트럼프 행정부에서 부족했던 규제의 근거를 모아 더 확실하게 규제하려고 한 거였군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의 우려는 여전히 끊이질 않았는데요. 재작년 틱톡은 미국 사용자 데이터를 오라클 서버에 저장하고 데이터 접근을 통제하는 프로젝트인 텍사스 프로젝트로 미국 내 데이터 보안을 강화하려는 노력을 했습니다.
미국이 건 제재의 타당성을 낮추려는 시도로 보이네요. 이렇게 나온다면 미국에서도 틱톡 사용을 강제로 막긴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또한 틱톡의 금지가 사용자들에게 미치는 영향도 상당한데요. 표현의 자유 문제까지 제기되면서 상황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음, 자신의 표현 수단으로 틱톡을 사용하던 미국의 젊은 층은 금지법이 자신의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틱톡은 특히 젊은 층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는 플랫폼이기에 사용자들은 틱톡을 통해 자신을 표현하고 친구들과 소통하며 최신 트렌드를 공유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상과 밀접해진 틱톡이 만약에 금지된다면 미국의 청소년층에겐 꽤 큰 불편을 초래할 수도 있겠는데요.
맞습니다. 소셜미디어 플랫폼은 현대사회에서 중요한 의사소통 수단이기에 만약 정부가 이를 금지한다면 표현의 자유를 침해할 수 있는 우려가 발생하는 겁니다.
음, 그렇네요. 틱톡 금지법이 사용자가 자유로이 의사를 표현하는 데 있어 걸림돌이 될 수도 있겠군요.
음, 틱톡 이용을 금지하려는 이 시도가 국가 안보를 지킨다는 명분은 있지만 표현의 자유 침해라는 부작용도 함께 가진 걸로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더 나아가 소규모 사업자나 콘텐츠 크리에이터 같은 경우 틱톡이 저비용 마케팅 플랫폼이나 수익 창출 수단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크리에이터들은 광고 수익이나 브랜드 협업을 통해 생계를 이어나가기 때문에 이러한 기회를 잃는다면 경제적인 타격이 불가피합니다.
아, 틱톡을 금지하게 될 때 생계에 위협을 받는 사람도 생길 수 있군요. 금지법이 문제가 없어 보이진 않는데 이 법안과 관련해 현재 상황은 어떤가요?
네, 지난 삼월 하원에서 법안이 통과된 이후 상원에서도 지난 사월에 틱톡 강제 매각 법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아, 결국 말 많던 이 법안이 제정이 된 거군요.
그렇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서명한 이 법안에 따르면 바이트댄스는 삼백육십 일 내로 틱톡을 매각하지 않는다면 미국 내에서 서비스를 할 수 없게 됩니다. 한마디로 현재 미국 내에서 틱톡의 운명은 불확실한 상태입니다.
네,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진행될지 더 지켜봐야겠네요. 사기업, 그것도 타국의 기업을 제재하는 만큼 미국은 국가 안보와 표현의 자유를 모두 지킬 수 있는 균형적인 대책을 찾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럼 오늘 기자대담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이민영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허각의 하늘을 달리다 듣고 와서 기자대담 마무리하겠습니다.
두근거렸지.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검은 절벽 끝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 자꾸 목이 메어 간절히 네 이름을 되뇌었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내가 미웠지. 난 결국 이것밖에 안 돼 보였고 오랜 꿈들이 공허한 어린 날의 착각 같았지.
울먹임을 참고 난 몰래 네 이름을 속삭였을 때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희망이었어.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허약한 내 영혼의 힘은 날개를 달 수 있다면.
틱톡 금지법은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국가안보를 위한다는 취지 아래 의회의 초당적 지지를 얻어 미국에서 제정됐습니다. 다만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고 일부 사람들의 생계를 위협하는 점, 타국의 기업을 제재한다는 점에서 한계와 논란이 여전합니다. 국가는 안전을 보장할 의무가 있지만 그 정도가 지나쳐 국민의 자유를 과하게 침해해선 안 될 겁니다. 세계적으로 관련한 논의가 이어지고 있는 지금 안보와 자유 사이의 균형을 찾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기자대담, 안보와 자유 사이의 균형 지금까지. 제작 보도부,
기술 하태림,
그리고 담당의 김민우.
이민영이었습니다.
V O U. 여기는 정성을 다하는 여러분의 대학의 소리 방송입니다. 캠퍼스 신호등.
어느덧 다가온 시월, 쌀쌀해진 날씨가 다가온 것처럼 우리를 찾아온 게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간고사인데요. 시험 기간이 되면 다들 공부하기 위해 이것을 찾습니다. 서로 아무렇지 않게 주고받으며 익명 커뮤니티인 에브리타임에 검색하면 이것을 판매하는 글이 수십, 수백 개씩 보이곤 합니다. 이것은 바로 족보인데요. 사실 족보는 대학 생활에서 그리고 시험 기간에 필수라고 여겨질 정도로 성행합니다. 하지만 저작권법에 따르면 족보 판매는 엄연한 불법 행위입니다. 오늘 캠퍼스 신호등에선 아무렇지 않게 성행하는 족보 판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험 기간만 되면 우리 학교 익명 커뮤니티인 에브리타임엔 족보 판매 글이 꾸준히 올라옵니다. 특히 필수 교양인 인간의 가치 탐색, 빅뱅에서 문명까지의 족보 판매 글은 한 과목만 해도 수십 개에 이르는데요. 과거 시험 기출문제를 의미하는 족보의 경우 과거엔 선후배 사이의 자연스러운 교류로 암암리에 전해져 왔습니다. 하지만 커뮤니티의 발달 이후 에브리타임에선 개인 간 매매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저작권법에 따르면 개인 간 족보 거래는 불법인데요. 저작권법 제사 조에 따르면 소설, 시, 논문, 강연을 비롯한 어문 저작물 등을, 등을 저작물의 예시로 들고 있습니다. 대학 강의와 기출시험지 또한 저작물의 일종이기에 무단 복제 및 배포로부터 법적 보호를 받습니다. 따라서 거래뿐만 아니라 선후배 사이에 주고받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족보 거래는 학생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족보가 돈이 된다는 걸 파악한 기업은 족보를 학생 대신 판매해주기도 하는데요. 지난 이천십육 년에 개업한 한 대행업체는 인터넷을 통해 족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업체 사이트에선 과목명이나 교수명을 입력하면 원하는 족보를 구매할 수 있는데요. 가격은 평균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입니다. 이 업체 외에도 대형 사교육 업체인 메가스터디도 유니스터디란 서비스에서 대학교 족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약 이만 원에 족보를 팔 수 있으며 무료로 족보를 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업체의 사이트에 접속해보면 학생들은 스스로 받은 등급까지 써가며 족보를 판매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일상에 만연한 족보 문화, 이를 개선하기 위해선 우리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족보 거래가 불법인 걸 인지하고 저마다 법과 윤리의식을 갖춰야 합니다. 지성을 갖춘 지식인이 모인 대학. 우리 모두 지식인이란 자부심을 갖고 이번 시험 기간엔 족보 없이 공부해보는 건 어떨까요? 캠퍼스 신호등 지금까지 제작 보도부, 기술 하태림, 그리고 담당의 김민욱이었습니다. V O U. 여기는 정성을 다하는 여러분의 대학의 소리 방송입니다. 문화기획, 북한판 안내의 일기. 북한이 그제 유엔군 사령부에 남북 간 육로를 완전히 단절하기 위한 공사를 진행하겠다고 통보했습니다. 우리 측과 연결된 도로와 철도를 완전히 끊고 요새화하겠다는 건데요. 북한은 우선 남북을 잇는 철도와 도로를 차단한 뒤 비무장지대 내부에도 방벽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작년 십이월부터 계속해서 언급해온 적대적 두 국가론을 공식화한 북한의 조치로 제이의 베를린 장벽이 생길 거란 관측도 나오고 있는데요. 과거 베를린 장벽이 동독 주민들이 서독으로 넘어가는 걸 막았듯 북한도 코로나 이후 국경이 열리면서 늘어난 탈북을 막고자 물리적 단절 조치로 북한군의 귀순을 막으려 한다는 겁니다. 과연 장벽 너머 우리가 보지 못한 북한의 현실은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문화기획에선 십 대 여학생의 시선으로 북한의 현실을 다룬 책 은경이 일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은경이 일기는 북한판 안네의 일기로 불리는데요. 네덜란드 유대인 여학생 안네 프랑크가 나치 수용소에 끌려가기 전 은신처에서 겪은 체험을 일기로 남긴 것처럼 이 책은 북한에서 태어나 북한 체제 속에서 고등학교 일 학년 생활을 경험했던 탈북 여학생이 써내려간 일기 형식의 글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니 치마를 입으라고 난리다. 오늘부터는 학교 정문에 규찰대를 세워 옷차림 단속을 시작한단다. 은경이 일기의 옷차림 단속을 피하는 법이란 에피소드 속 한 구절입니다. 이처럼 책엔 우리와 같은 듯 다른 북녘의 일상이 담담히 묘사돼 있는데요. 주인공인 은경이는 남한의 여느 여고생처럼 밝고 천진난만한 성격을 지닌 꿈 많은 소녀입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은경이의 밝음은 그 꿈을 자유롭게 펼칠 수 없는 북한 사회의 현실을 더욱 대비시켜 보여줍니다.
나에게 주어진 길 찾을 수 있도록.
은경이의 일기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건 학교에 바쳐야 하는 각종 물자와 돈, 그리고 갖가지 명목의 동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일기 속에는 힘없는 집 아이들만 동원되는 불공평한 농촌 동원, 배고픔과 추위를 이겨가며 힘들게 농촌에서 일하는 과정, 그리고 학교에서 요구하는 물자를 내지 못해 고민하는 상황들이 생생히 담겨 있습니다. 은경이가 짝사랑하는 정철 오빠가 남한 영상을 봤다는 이유만으로 처벌받는 장면에선 가슴이 미어지는 아픔도 느껴지죠. 자신의 정체성을 자유롭게 고민하는 것조차 어려운 환경에서 웃음과 의리로 버텨내며 내내 꿈을 잃지 않는 은경이의 모습은 멀게만 느껴졌던 북한 주민들의 삶에 우릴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해줍니다. 어쩌면 우린 북한 주민들을 알아보기도 전에 마음의 장벽부터 쌓고 있진 않았을까요? 북한 주민들의 삶을 생생히 전하는 이야기, 은경이 일기였습니다. 북한하면 대부분 공격적인 이미지들이 먼저 떠오르는 요즘, 남한에 사는 우린 북한의 통치자 소식은 알아도 정작 북한 주민들의 실제 삶에 대해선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북관계가 진정으로 나아가려면 물리적인 장벽을 넘어서기 전에 먼저 마음속 장벽을 허물고 북한의 실상을 제대로 바라봐야 할 때입니다. 문화기획 북한판 안네의 일기 지금까지, 제작 보도부, 기술 하태림, 그리고 담당의 김민욱이었습니다.